교권을 바로 세우는 것이 모든 아이들이 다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 수 있다. 요즘 교사들이 너무 이렇게 모범생들만 들어가서 이제 공부 못하거나 사고치는 아이들의 마음을 모른다.
음,
그럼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그러면 의사는 불치병 정도 걸려봐야 <laughs> 이제 환자의 마음을 알까? 그리고 가정 전문 변호사는 이혼 정도는 한번 당해봐야 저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서 아 내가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교직에 좀 우수한 자원이 들어오는 거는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학생들을 이해하려는 것도 선천적인 것보다는 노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우수한 선생님들이 계속 노력하고 아이들 이해하려는 노력할 때 더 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신규 교사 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 딱 보더니 학부모님이 저한테 그러셨어요. 딱 보면서 한창 상담 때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웃으시면서 에휴 선생님 애 안 낳아보셨죠? 이러는 거예요. 청각 때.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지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하, 어머니도 선생님 안 해보셨잖아요. <laughs> 아, 어머니도 선생님 안 해보셨잖아요. 제가 이랬는데 그냥 서로 웃고 그냥 고수가 고수를 만났다 <laughs> 넘어갔었는데 지금 같았으면 안 그러죠.
아,
근데 그랬는데 근데 솔직히 부모님이 말씀하신 것도 너무 답답하니까 내 말 좀, 내 속 좀 이렇게, 왜냐면 진짜 애 있는 사람 마음은 다르다 이렇게 하소연을 한 걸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젊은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당황스럽죠.
음,
그런 경우가 좀 많습니다. 제가 설문조사를 그 대상이 일단은 2030 세대로 했습니다.
음,
밀레니얼 세대라고 이야기를 하는, 혹시 저는 초등교사니까 현재 대한민국 초등교사 중에서 전체 초등교사 중에서 81년에서 96년생 사이 태어난 2030 세대가 혹시 몇 퍼센트 정도 되는 줄 아세요?
음, 음, 30%.
30%,
한 40% 저도 그 정도?
40%, 50% 정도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상당히 많아요.
그렇게나 많아요?
많은 편입니다. 거의 50% 가까이 돼서 궁금한 거예요, 선생님들한테.
어이구.
언제까지 정년에 있을 것 같냐.
음,
그리고 근데 그 설문을 여러 가지를 했는데, 결혼한다면 어떤 직업군이나 하고 싶냐, 이것부터 시작해서 제가 다 물어봤었습니다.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놀라웠던 거는 절반이 정년까지 다닐 생각이 없다.
없다?
네, 없다라고.
절반이?
이야, 젊은 세대들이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
네, 절반이. 네, 젊은 세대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충격적입니다, 이건.
그래가지고 이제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그 직장에 대한 회의감이 가장 높았어요.
음,
네, 회의감.
아,
그래서 우리가 만족도 조사를 3, 4년마다 한 번씩 합니다. 그러면 그 2013년이랑 2016년에 한 번씩 했는데 그때 초등교사 기준으로 했을 때 16위, 17위가 나왔어요.
참고로 교장 선생님은 1위랑 4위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교장 선생님이 되어야 된다는 아니고요. 네.
그러네요.
<laughs> 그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16위, 17위면 높은 편입니다.
음.
네, 직업 만족도 자체는 높은 편인데 OECD 회원국 중에서 교사가 되고 싶어하는 학생 설문을 해보니까 그 OECD 회원 중에서 2위가 나왔어요. 전 세계 2위.
음.
그런데 교사 된 걸 후회한다라고 응답한 교사들이 세계 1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직업 만족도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왜 자존감이 이렇게 상처를 받을까?
음. 음.
저는 이제 그 이상과 현실의 괴리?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근데 교사들이 워라밸을 추구한다거나 이제 좀 교직에 대한 헌신성이나 이제 열정이나 이게 떨어지는 거는 교사뿐만 아니라 전 직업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이 세대의 아주 공통적인 현상. 뭔가 이렇게 성취를 해서 누군가를 바꾸거나 하는 것보다는 뭔가 이제 나의 행복을 찾고 나의 워라밸을 찾는 게 아마 그러기 때문이 그런 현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네요. 예.
괴리감이 상당히 교수님 말씀하신 거 상당 부분 공감하고요.
음.
최태성 선생님 말씀해 주신 대로 저는 이제 교사가 내가 얼마나 힘들어요를 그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하다 보면 누가 누가 더 힘든가 올림픽처럼 <laughs> 이래서 이렇게 서로 직업고 그렇게 가니까 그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은데 저는 아까 전에 괴리감, 신규 교사들, 젊은 선생님들의 괴리감을 생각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자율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사가 꿈을 갖고서 어떤 거를 할 만한 그런 수업, 생활, 요 모든 거에 대해서 많이 떨어져요.
음.
특히 교과서 하나만 예를 들어볼게요. 이미 교과서는 이제 작년, 이제 올해 2019년도 말고 2018년도까지 썼던 교과서를 보면 이제 최신 정보기기 실과 교과서에 보면 MP3 플레이어가 들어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laughs> 교과서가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MP3 플레이어 쓰는 사람이 없잖아요, 요즘은.
예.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교과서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따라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쨌든 교사 중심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선생님이 교과서 몇 쪽, 뭐 수학 익힘책 어디를 건너뛰었다.
음. 음.
요 수준에서 가니까 교사들이 이제 진도 몇 쪽 나갔어. 자, 이제 몇 쪽 풀어봐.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자율성 문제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이게,
교수님 말씀 공감하는 게 모두가 같이 가야 되는 이제 개념이라고 봐요.
음.
교권 자체가 가르칠 권리잖아요. 그게 예전에 학생을 막 찍어 누르고 어딜 선생님한테 대들어 이게 아니거든요. 가르칠 권리는 전 결국 교권은 이제 학습권이랑 또 연결이 된다고 봐요.
음.
교권을 바로 세우는 것이 모든 아이들이 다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 수 있다.
음.
그런 것들을 저는 보기 때문에 교권을 세우는 문제는 단순히 애들을 막 이렇게 통제할 수 있는 뭐 도구를 얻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선생님이 무조건 말이 맞게 한다거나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런 점에서 좀 다 같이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맞습니다. 사실, 예, 영상에서 나승빈 선생님 사례를 우리가 처음 봤는데, 1학년 가르치는 게 쉽지 않죠. 김창현 선생님, 어떻게, 초등 선생님으로 어떻게 보셨어요?
네. 보통 1학년엔 그런 말 많이 합니다. 자기가 초등학생인 줄 아는 유치원생. 네.
네, 1학년은 네. 나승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저랑 개인적으로 잘 아는데 나승빈 선생님들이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훨씬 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높게 평가하는 거는 첫 번째로 이제 배움의 자세. 그러니까 학교가 개교 기념일이셨어요. 나승빈 선생님 학교가 광주인데. 근데 그날 경기도 시흥에 있는 저희 교실로 오셨어요. 오셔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업을 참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배울 수 있는 게 없나 해서. 그러고 두 번째가 아까 전에 나왔듯이 기록하는.
아, 기록을.
네, 언제나 기록하세요.
예.
그래서 오늘은 뭐 했고 내일은 뭐 했고 해서 오늘은 뭐를 망쳤고 이런 것까지 오늘은 이 게임을 해봤는데 아이들이 반응이 어떻고.
음,
저는 그래서 나승민 선생님 그 모든 지금 미래교사에 뭐 적합한가라는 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하시는 거는 다 초등학교 선생님들 하시는 거고, 그리고 제도 자체는 미래랑은 전혀 안 맞는다고 제가 지금 봐요.
음, 음,
그런데 나승민 선생님이 하고 있는 노력은 미래 교사에 아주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그게 두렵거든요. 정말 제가 얘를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 이렇게 끌고 가려고 이렇게 뭐 남겨서도 해보고 이제 화도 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쓰잖아요.
음,
쓰면 이제 두려운 거예요. 혹시 이것 때문에 소송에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교사들이, 대부분의 교사들은 어떤 방식을 하냐면 저 구석에 둡니다. 네, 구석에다 두고 너 알아서 해.
음. 관심을 안 갖는다.
괜찮아, 괜찮아, 너 귀찮게 안 할게 이렇게 하고 교사가 교육을 포기해버려요.
음,
그럼 방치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가 결국은 부모님이 그렇게 내 아이를 위해서 쉴드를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아이한테는 학습권을 빼앗는다는 거를 부모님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교사가 포기하게 되거든요. 저는 교사 자율성을 존중해주고 조금 미흡하더라도 교사가 뭔가 적극적으로 교육활동을 하려고 했을 때 좀 지원해주고 보호해주는 시스템이 빨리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선의로 교육활동을 했을 때 그런 좀 선생님을 보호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